안녕하십니까, Koltong입니다. 여기는 오과목 후계목들이 지금 자라고 있는데요. 여기는 뭐 종류로는 한 10가지 됩니다. 살구, 하코드, 자두, 복숭아, 뭐 매실, 아몬드 뭐 등등 10가지 정도 되고, 가지수로는 이제 뭐 복숭아도 여러가지, 황도, 천도, 거반도, 또 매화, 뭐 이런 식으로 홍매화, 백매화, 수양개복숭아 등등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적자두, 그죠? 그리고 여기 대석자두, 앵두꽃이 상당히 이쁘죠. 또 그리고 하코드 살구, 그리고 원래 여기에는 신비 복숭아가 지금 접목되어 있고 푸른이 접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도 적자두, 하코드, 대석자두, 앵두 이렇게 접목이 되어 있네요. 요거는 남경도화 그러죠. 꽃복숭아 종류, 홍도, 요 백도가 한 나무에 자라고 있고, 요것도 지금 자두나무에 남경도와 홍도, 작년에 접목이 돼가 아직 어린데 꽃을 피네요. 백도, 홍도, 백도가 자라고 있습니다. 요 나무는 지금 여기 아몬드입니다. 아몬드 꽃이 상당히 이쁘죠. 복숭아하고는 좀 다른 멋이 있고, 또 아몬드에는 벌들이 상당히 많이 달라듭니다. 그리고 적자두, 요 하코드 살구는 이제 지고 있습니다. 그죠? 요 벌들이 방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요 나무 같은 경우에는 현재 5개가 접목이 되어 있습니다. 요 대석자두, 적자두, 앵두, 그죠? 그리고 요 아몬드 하고 그 하코드 살구. 근데 이 지인분이 예전에 카페에서 가져가셨던 분이 한 10개는 만들어줘야 안 되겠나, 그래서 지금 5개의 푸른 신비 그 거반도를 붙여놨는데, 뭐 정상적으로 될지 모르겠지만은 여름에 녹지접으로 마지막에 그 수양 백매 홍매를 붙이면 10가지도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